요한계시록 22장 20절 말씀 우리 함께 암송합니다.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 맞이할 준비를 위해서 오늘 함께 읽어야 할 말씀이 누가복음 4장부터 6장입니다. 묵상의 주제가 누가복음 4장 13절입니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났다. 이 누가복음 4장 1절에 보면 시험을 받으신 예수님이 어떤 모습이었나를 먼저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성령으로 꽉 채워진 상태에서, 그러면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시험도 없고 걱정, 근심, 세상의 우한, 질고 우리를 접근하지 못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또 그 시험을 다 이기신 후에 시험했던 마귀가 어떡합니까? 얼마 동안 떠나니라. 성령 충만했던 예수님을 시험해서 이길 수 없었기 때문에 이길 방법을 찾을 때까지 얼마 동안 떠났다고 하는 것. 그 얼마 동안, 이것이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원수 사탄 마귀는 넘어뜨릴 기회가 오면 반드시 다시 찾아와서 우리를 미혹하게 합니다.
그러면 그 얼마 동안이란 기간을 어떻게 마귀가 악용을 하는가? 요한복음 13장 2절입니다. 성령 충만했던 예수님을 무너뜨리지 못한 마귀. 우리 한글 개역 성경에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그런데 그냥 일반적인 마귀라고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데 헬라어 성경에는 마귀라는 단어 앞에 정관사가 있습니다. 그 마귀가 어떤 마귀입니까? 예수님을 시험하고 얼마 동안 떠났던 마귀가 예수님 주위를 빙빙 맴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꺾을 수 있을까? 그 마귀. 지금도 그 마귀는 온 세계를 누비면서 두루 삼킬 자, 무너뜨릴 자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함이 없으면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그 마귀라고 하는 것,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흔들었던 마귀가 지금은 누구를 흔들고 있습니까? 3년쯤 지나니까 제자 가운데 유다라고 하는 제자가 틈이 보인 겁니다. 그래서 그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헬라어 성경에는 생각이란 단어는 사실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문맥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유다의 마음속에 무엇을 집어넣었다는 겁니다. 그 집어넣은 것이 뭐냐? 그것을 생각이라고 번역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은 얼마든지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은 생각이 자리를 잡으면 무너지는 근본 원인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 그래서 성령 충만한 예수님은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제자들 가운데 이 유다라고 하는 이 제자의 마음속에 들어갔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 상태는 과연 사탄의 유혹이 들어올 만한 틈새를 갖고 있는가? 그래서 사람이 시험받는 시험의 최초의 시험에 우리가 원인을 살펴보면 창세기 3장 6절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을 때 그 마귀가 어디를 찾아갔습니까? 아담을 찾질 않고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사탄이 아담에게 접근한 것이 아니라 여자에게 접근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여자가 벌써 사탄이 볼 때, 아, 이 여자에게 틈이 있구나. 내가 들어갈 공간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합니다. 그러니까 사탄의 유혹의 음성을 듣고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구나. 늘 보던 나무인데 사탄의 소리가 내 안에 들어오는 순간 여자가 흔들리기 시작한 겁니다. 그것을 세 가지 단어로 정욕과 탐심과 교만이라고 하겠습니다. 먹음직하다, 보암직하다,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사탄의 유혹에 무너지는 이 세 가지 사탄의 유혹, 정욕, 탐심, 교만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를 흔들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 말씀에 보면 그 요인을 세 가지로 말씀했죠. 누구든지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세상에 있는 것, 세상 가치를 따르지 말라. 왜냐하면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세상 가치를 쫓아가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게 뭡니까? 결국 이것이 여자가 유혹의 이끌림을 받았던 그것과 동일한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무엇을 강조합니까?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에 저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라고 하는 것. 그런데 우리는 악한 영은 보이질 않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혈과 육에 의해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그것을 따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어느새 이미 악한 영에 완전히 지배를 받고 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 사탄에게 시험 받으실 때 어떤 시험 받으셨습니까? 돌이 떡이 되게 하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높은 산에서 내게 경배하라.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서 그 시험을 어떻게 물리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하나님께만 경배해야 된다. 여기 세 가지 원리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셨습니다. 첫째는 삶의 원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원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영적 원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어. 예? 우리가 자꾸 나도 모르게 그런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에 말려 들어가고 있다고 하는 현실입니다. 하나님 이것만 해주면 내가 하나님을 더 열심히 더 진실하게 생명을 바쳐, 그러면서 자꾸 조건을 제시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신앙의 원리는 뭡니까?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어떤 때는 내 육신의 질고가, 어떤 때는 내 육신의 삶의 물질의 문제가, 너무나 다양한 혈과 육이 우리를 지금 흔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에 충만하여 사탄에게 이끌려 시험을 받으셨다고 하는 것, 시험 받기 전에 먼저 어떤 상태가 되어야 한다? 성령 충만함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 찬송, 기도로 무장하는 까닭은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서 악한 영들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 나아가 그 싸움에 이기기를 소원하며 다짐하는 그런 은혜의 결단의 시간인 줄 압니다. 그러므로 이 아침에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로마서 12장 21절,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선과 악은 늘 공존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기느냐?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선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이기셨던 삶의 원리, 영적 원리, 신앙의 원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하나님만 경배하라. 그게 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모든 시험과 의심을 물리치게 하옵소서. 두 가지 질문을 늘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거기 하나 더, 하나님이 과연 기뻐하실까? 내가 이 일을 하면, 이 생각을 하면, 이 선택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 질문 가운데서 다시 한번 우리를 바른 길에 세우셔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승리의 길을 가도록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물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다시 한번 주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원수 사탄 마귀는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무장하여 어떤 유혹과 어떤 시험이 우리를 흔들지라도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 모든 시험 의심 물리칠 수 있도록 주 성령께서 저희들을 붙잡아 하나님 편에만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